잘, 오, 저 probe 끊어줘야죠. 어, 또 방어로 오고요. 어, 이러면서 여섯 시까지?
여기는
또 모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비터가 지금 많지 않나요?
마나 백십이.
아비터를 일꾼 올려도 되거든요, 사실.
어?
아비터를 일꾼 올리고 어, 다 잡으면 돼요, 사실.
골리앗이 없으니까. 잠깐만, 이거 아비토르 두 번 올리고 리콜 한 번 가면은 어! 어!
이거 아비터 많아서 리콜 가면 이길 것 같은데요?
터렛 없고 골리앗 없거든? 없거든요? 자, dragoon 사 dragoon
제가 이제 골리앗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마리.
두 마리?
잠깐만, 간다 간다.
두 마리?
오!
어, 얼려야죠. 마나 많은데 얼려야죠.
무섭다. 올려버리고. 아, 골리앗 왔어요.
아, 이건 리콜 떨어지면 몰라요. 근데 테란, 테란 업그레이드 좋아요.
대박입니다.
테란 업그레이드가 좋아서 몰라.
얼리고 뒤쪽 얼리고 얼리고
어, 저기다가만 하면 돼. 어, 여기다가만 하면 돼요. 어, 리콜 어디다 하죠? 리콜 안 하네요.
리콜하는 게 아니지만 얼리고 있어요. 얼리고 있어요.
어, 이거 올리는데 병력 없어요.
사드라. 근데 원쪽으로 태. 아! 아, 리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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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콜.
아! 아, 리콜 했어요.
아, 이거 아칸 아칸.
아, 아, 아칸.
와, 원골리아 원벌처. Oh my god.
아, 아,
여러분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릴게요. 아, 연주산 이 탱크 이 탱크 이 탱크.
아.
아, 이 탱크.
아니 이게 근데 진짜로 골리앗 올리면서,
벌처 달립니다. 벌처 달려요.
아니 골리앗 올리면서 탱크 잡았으면 진짜 어떻게 했을지 몰랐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이 골리앗만 올려주고
아, 골리앗 한번 올려주고
에스씨브이를 잡는 거죠. 그리고 한시, 한시에다 멀티를 짓고.
에스씨브이를 얼리는 게 좀 더 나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좀, 어, 그러니까
그리고 그냥 한시를 돌리고. 아, 근데 그래도 이, 이 탱크가 여기 자리 잡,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테란의 업은
솔직히 확실히 골리앗이 안 나오긴 안 나와요. 지금 테란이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뭐 어차피 결과론이죠.
서로 가난해요.
지금은 이제는 테란이 좀 이제 한시는 놓을 수 있는, 왜냐면 아비터가 이제 토스가 몇 개죠?
진짜 이거 지금 서로 주머니 탈탈 털렸어요.
아비터가 세 개고,
아비터.
아비터가 세 개인데 아직 리콜 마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토스는 좀 더 모아야 됩니다.
네, 근데 이런 자원 싸움에서는 사실상 테란이 또 지기 어렵거든요. 병력의 질이 다, 아, 그리고 병력의 질이 다르잖아요.
왜냐면 커맨드를 띄울 수 있으니까.
이 업그레이드가, 아, 참.
그쵸?
와, 와, 얘 진짜 탱크의 충신, 충신?
아우, 알뜰알뜰.
완전 충신인데? 와, 이 탱크 고치려고.
지금 중간에 뭐 있나요, 유닛이? 아, 유닛이 많네요. 아니 근데 테란이 유닛이 많네.
인구수 구십구.
이게, 이게 그거예요.
테란 인구수 오십오에 대한? <laughs> 되게 웃긴 게 여기 구십구인데 probe가 많아.
일꾼이 한 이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probe가 많고 아비터가 있거든요?
더 많은 것 같아. 어.
근데 여기는 vessel 두 기에 사 골리앗 삼 탱크.
와, 근데 게임이 재밌다.
진짜 대박이면 여러분 즐겨찾기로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어, 이거 뭔데요, 근데?
대박 경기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걸 봐야죠. 어, 근데 왜 박성균 공격을 가죠?
그냥 지키기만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vulture로 이거 자원이 없는데 스캔 뿌려가지고 지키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요.
어, 왜 짜?
토스한테 기회. 어, 이거 자, 조금만 지켜보죠. 아, 아까 두 개 녹았고.
아, 이엠피? 이엠피 맞았고요.
아, 근데 결국에는 이 소수 병력 싸움에서는 토스가 지금 이기기 힘들어.
상대가 안 되긴 하는데.
네. 근데 아비토를 어떻게 잡, 아! 이...
아, 그래도 한 마리, 한 마리 있긴 한데 이거는 저 한 마리 뭐 리콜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뭐 다른 데 아비터 여섯 시 있잖아요. 여섯 시, 여섯 시. 아니네.
셔츠 이거 템, 템.
셔틀.
어?
아니 근데 왜 굳이, 굳이 공격을
잠깐만. 템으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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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으로! 한방! 뿅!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박성균 이거 막아야 돼.
지금
박성균 막아야 돼. 박성균 어쨌든 지금 이거 이길 수 있거든? 성균이가 이길 수 있거든요?
이겼죠. 이거는 이, 이겼다고 봐야죠. 약간은 불안정하지만 지금 열한 시에도 저 커맨더 내린 거 아닌가요?
아, 이건 내렸는데, 이게 지금 아비터가, 아, 이거 마나가 이십오야. 그러면 토스 입장에서는 아비터 기다리는 거는 뭐 한 세월이고요.
지금 아비터 아까 마나 많은 거 하나 빠졌잖아요.
둘, 넷, 여섯, 일곱.
저걸로 리콜했네.
리콜.
여섯 시에.
근데 이게 이쪽으로 돌아가면 돼요, 일꾼이.
그러니까 이게 성균이가 좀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아까부터 첫 판에 좀 아쉬워서 그랬나? 뭔가 좀 이렇게 마음이 좀 급한 느낌?
지금 윤중이 입장에서는 여기 멀티만 어떻게든 말려버릴 수 있으면 뭐 여차하면 뭐 무승부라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 볼 텐데, 요거는 어떻게 말리긴 했어요.
아,
잘. 어, 원탱크 또 왔어요.
야, 이럴 진짜 피가 말리네요.
자원도 말랐고요. 여기 지금 이게 없어.
피도 마르고.
요거 하나 있고. 아, 막혔어요.
아, 이거 다시 데려가야 돼요. 얘네 다시 데려가야 돼요.
데려가, 데려가야 되나요?
리콜, 리콜.
와, 들어갔다 나오는 환상적인 리콜 할 게 없어.
아, 리콜 해줘야 돼요.
마나가 없어, 마나가 없어.
아, 아, 이렇게 지지가 나오나요?
아, 진짜 대박 경기네요, 여러분. 피말립니다. 와, 잘 싸웠다, 둘이 정말.
지금, 지금 윤중이는 여기에 목숨을 걸었지만 성균이는 열한 시가 있어요.
이걸로 멀티를 보고, 멀티를 보고, 통안의 패배를 인정한, 아, 위로 올라가, 아, 네, 네.
아, 지지. 아, 잘.
쥐.